안녕하세요. 붐티비 용입니다. 오늘은 우리 입맛을 사로잡는 매콤달콤한 간식, 바로 닭강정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안내하겠습니다. 닭강정은 어떻게 우리의 사랑받는 간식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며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해 왔을까요? 닭강정이 오늘날까지 사랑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닭강정 드라마가 대히트를 치고 있으며 국내 일 위와 해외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닭강정 두 분의 기다리는 두 분의 기계의 딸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와 달콤한 맛을 주고 있는 닭강정에 대해 여러 가지로 알아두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안재홍 씨가 닭강정을 외치게 되는데 그 기계가 얘기하는 데 떠나는 그런 기계예요.
닭강정의 풍부한 맛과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닭강정으로 변해서.
닭강정의 유래.
닭강정은 한국의 전통적인 닭 요리 중 하나로 튀긴 닭을 달콤하고 매콤한 양념에 버무려 만듭니다. 정확한 유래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조선 간장게장설.
닭강정이 조선시대에서 유래했다는 이야기는 한국 전통 음식 중 하나인 간장게장과 관련된 이야기에서 비롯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간장게장은 게를 간장에 담가 발효시킨 음식으로 조선시대에 이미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닭을 사용하여 간장 기반의 양념에 재워 만든 음식이 닭강정의 초기 형태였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강정유래설.
닭강정은 한국 전통 음식인 강정에서 유래했다는 설입니다. 강정은 곡류와 꿀, 조청 등을 넣고 튀겨낸 과자입니다. 닭강정은 강정의 조리법을 변형하여 닭고기를 사용해 만들었다는 추측입니다. 상당히 일리가 있죠?
중국 요리설.
예, 닭강정은 중국 요리인 깐풍기에서 유래했다는 설입니다. 깐풍기는 닭고기를 튀겨 간장 양념에 버무린 요리입니다. 깐풍기가 한국에 들어와 변형되어 닭강정이 되었다는 추측입니다.
서양 요리설.
닭강정은 서양 요리인 후라이드 치킨에서 유래했다는 설입니다. 후라이드 치킨은 닭고기를 튀겨낸 요리입니다. 후라이드 치킨이 한국에 들어와 변형되어 닭강정이 되었다는 추측입니다.
근대 요리설.
닭강정은 근대 이후에 서양식 닭튀김 요리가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한국식 요리로 변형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 종로의 교동짬뽕이라는 식당에서 처음 만들어졌다는 설도 있습니다. 닭강정의 정확한 유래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설이 존재하며 닭강정은 한국 전통 음식, 중국 요리, 서양 요리 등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닭강정의 변천.
조선시대.
닭강정의 원형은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기의 닭강정은 주로 튀긴 닭에 간장 기반의 양념을 입힌 형태였으며 당시의 양념은 오늘날과 비교하면 비교적 간단했으나 닭의 맛을 즐기는 기본적인 방법으로 여겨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 닭강정은 후라이드 치킨이 남았을 때 닭강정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닭고기를 튀겨 간장 양념에 버무린 간단한 형태였습니다. 현재 닭강정에 비해 매콤함이 덜하고 단맛이 강했습니다. 튀김옷은 얇고 바삭했다죠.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대구 동성로 닭강정 골목에서 닭강정이 유명해졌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당시 외국인들에게 인기를 얻으며 전국적으로 닭강정이 대중화되었습니다. 어, 매콤한 양념이 첨가되면서 현재 닭강정의 기본 맛 형성되었습니다. 튀김옷을 두껍게 입히고 다양한 양념을 개발하며 닭강정의 다양성이 확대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양념으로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설탕, 물엿 등입니다.
이천 년 이후.
이천 년 이후 닭강정은 프랜차이즈가 등장하며 전국적으로 닭강정이 대중화되었습니다. 기본 닭강정 외에 치즈 닭강정, 크림 닭강정 등 변형 닭강정이 등장했습니다. 닭강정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도 개발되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튀김옷을 얇게 입히거나 구운 닭강정 등 건강한 닭강정이 등장했습니다.
지역별 특색, 안동 소금 닭강정,
안동 소금 닭강정은 이천 년대 초 안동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단하게 양념하여 닭고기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튀김옷이 얇고 바삭하여 가벼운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춘천 닭강정 골목,
춘천 닭강정 골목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형성되었습니다. 춘천 닭강정은 매콤한 맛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양념과 토핑이 개발되었습니다. 튀김옷이 두껍고 쫄깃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속초 만석 닭강정.
속초 만석닭강정은 이천십 년대 초 속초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닭고기를 튀기지 않고 구워 만든 닭강정입니다. 건강에 좋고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구, 부산, 전주, 인천 등 닭강정으로 유명한 곳이 너무나 많죠?
닭강정의 효능,
닭강정은 매콤달콤한 양념에 버무려진 튀긴 닭고기 요리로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간식입니다. 그러나 닭강정의 효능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기 전에 이 음식이 가진 주요 성분인 닭고기의 영양적 가치와 일반적인 건강 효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더 적절하겠습니다. 닭강정에 사용되는 닭고기는 다음과 같은 영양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단백질 공급,
닭고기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성장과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닭고기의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닭강정 한 팩에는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닭고기에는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비식스, 엽산, 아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엽산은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합니다.
피로 해소,
닭고기에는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는 타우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타우린은 근육의 피로물질을 제거하고 에너지 생성을 촉진합니다. 닭강정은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피로할 때 에너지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혈압 조절, 혈당 조절, 뼈 건강 개선 등의 효능도 있습니다. 닭강정은 영양적으로 가치 있는 닭고기를 주성분으로 하지만 튀김 요리의 특성상 칼로리와 지방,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닭강정을 즐길 때는 분량을 조절하고 전체적인 식단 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닭강정 에피소드, 닭강정과 닭갈비의 갈등,
닭강정과 닭갈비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두 대표적인 간식입니다. 두 메뉴 모두 닭고기를 사용하지만 조리법과 맛이 다르기 때문에 종종 어느 것이 더 맛있는가라는 논쟁이 일어납니다. 닭강정은 튀김옷을 입힌 닭고기를 간장 양념에 버무린 것이고, 닭갈비는 철판에 닭고기, 양파, 당근 등을 볶아 만든 것입니다. 닭강정 지지자들은 닭강정의 바삭한 식감과 간단한 맛을 선호하고, 닭갈비 지지자들은 닭갈비의 풍부한 맛과 다양한 토핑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논쟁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닭강정과 닭갈비 모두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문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걸 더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닭강정 해외 기사, The Spruce Eats.
기사 내용은 닭강정의 역사 종류 만드는 방법에 대한 기사로, 닭강정의 역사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식 튀김과 한국식 양념이 만나게 되고 초기에는 간장, 설탕, 후추로 양념한 닭강정이 인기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매운맛을 선호하는 한국인들은 고추장, 고춧가루를 사용한 닭강정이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닭강정은 바삭한 겉면과 촉촉한 속살, 매콤달콤한 소스의 조화가 일품이며 한국을 방문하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이라 하였습니다. 한국에는 다양한 종류의 닭강정이 있으며 지역별로 특색 있는 닭강정도 있다고 소개하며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레시피도 꼼꼼하게 소개했습니다. 닭강정은 해외에서도 인기가 너무 많아 기사가 많이 있는데요. K치킨으로 통하며 케이에프씨와 비교해서 더 장점이 많다고 합니다. 닭강정은 드라마, 영화에서도 소재로 나올 정도로 한국인이 사랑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닭강정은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으며 글로벌 스타들도 즐겨 먹는 음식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상품 개발로 다양한 맛과 풍부한 맛을 자랑하고 있는 닭강정이 계속 성장하여 글로벌 K문화 K푸드의 자랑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닭강정 관련 영상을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